파묘가 1191만 명을 동원하며 오컬트 스릴러의 새 역사를 썼고 범죄도시4가 1150만 명을 돌파하며 마동석 파워를 제대로 입증했죠. 특히 두 작품 모두 상반기에 1000만 관객을 돌파한 사상 최초의 기록이라는 사실? 박수! 두 번째 신기록, 헤어지자고 나 올해 추석 영화의 왕자인데? 베테랑2가 역대 추석 연휴 개봉 영화 중 최고 흥행 기록을 세우며 류승완 감독의 화려한 컴백을 알렸어요. 흥행, 재미, 감동까지 다 잡은 완벽한 승리였죠? 브라보! 세 번째 신기록, 공연 실황 영화 새 역사를 쓰다. 올해는 공연 실황 영화가 돋보였는데요. 특히 임영웅 I'm Hero 더 스타디움이 공연 실황 영화 중 역대 흥행 1위를 기록하며 영웅시대의 위력을 제대로 증명했어요. 네 번째 신기록, 12년 만에 찾아온 한국 애니메이션 히트작 사랑의 하츄핑 2 역대 한국 애니메이션 흥행 2위라는 어마어마한 성적을 냈어요. 사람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비결 바로 하츄핑 하트? 공연 실황 영화, 애니메이션, 오컬트 스릴러까지 이제야말로 장르의 춘추전국 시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